안녕하세요 수위차싸기당 이희사입니다 오늘은 QM6 가솔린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QM6 가솔린입니다 2019년, 식 2018년 11월 휴발리 오토 검정에 63,000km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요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우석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63,000km입니다. 조우석 시트, 운전석 시트, 뒷좌석 캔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습니다. 루미러 후방 카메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도 넓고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QM6 가솔린 차량을 말씀드리면서요. 6 3 0 0 0 k m 입니다 6개월에 만 k m 보험 사보증 가능하고요. 차수이차 싸기사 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 신명 판매와 성유로프 고지온기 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 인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탑승 가능하고요. 천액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메모 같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도이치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QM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 손해 보험사 63,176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어, 무사고 차량인데요. 조호석 뒷문짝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래서 QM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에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이차싸게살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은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QM6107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싸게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차 수입차 싸게 살2는1년 365일 토요일 날 롤렛 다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QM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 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